갑자기 왜 꺼졌는지 모르겠지만 여튼간에 다시 테트리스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아까 하던 거 영상 편집본이 올라와서 지금 미리 하고 있는데 오늘은 조금 안 도와주나봐요. 오늘 방송 찍는 날이 아닌가봐요. 아까 7분 넘게 찍었는데 진짜 갑자기 사라지는 게 어딨어. 이건 좀 아니잖아요? 그죠? 하지만 테트리스는 재밌으니까 계속한다. 탓! 하늘색과 파랑색의 퍼레이드 보여주지. 탓! 빨간색. 얘는 여기로 걸어. 빨간색의 탑을 또 쌓아주지 내가. 샨샨샨. 너 밑으로 가볼래? 아니야, 밑으로 가다가 망할 것 같아. 이미 망했어. 이거 망했다. 인정? 어, 인정. 한번 고급 기술을 시전해 보도록 하지 못하겠구만. 잠시만 위로 올라가게 해줘. 텄, 텄, 좋았어. 여기서 텄. 아, 망했다 이거. 다 저장 용량 부족이야. 어떡해. 야, 이 게임하고 지워야겠다. 괜찮아, 아직 방송을 찍을 수 있다고. 나는 지금 괴생명체를 만들어내는 실험 중. 하지만 난 괜찮아. 왜냐고? 똑똑하니까. 드디어 1점을 니마. 그치, 잠시만. 이거? 이, 까! 냥! Game over. 하여튼간에 그냥 이런 게임이었고요. 그냥 뭐 게임 재밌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좀 재밌네요.
자, 기마병 공격 갑니다. 상대가